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사월 지금 오일부터 육일까지 양 이틀 동안에 사전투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투표하셨습니까? 저는 오늘 아침 여덟 시에요. 저희 집사람과 함께 사전투표를 했는데 손자를 데리고 갔습니다. 그런데 사전투표소에 초등학생들은 출입이 안 됩니다. 그런데 그 초, 초등학생이 아닌 유아는 어, 투표소에 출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다섯 살 외손자를 데리고 가서 어, 투표소에 기표하고 투표함을 넣는 그런 과정을 외손자와 함께 했습니다. 자, 지금 제가 촬영 시간 기준으로 해서 오일 오후 다섯 시 현재요. 전국의 투표율은 십사 점 공팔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지난 이십일 대보다는 삼 점 일오 퍼센트가 높고요. 그리고 이십 대보다는 일 점 칠육 퍼센트가 낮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요, 어, 사전투표를 사십일 점 사 퍼센트에 달할 것이다, 이런 예측이 나왔는데 글쎄 과연 목표를 달성할지는 결과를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지금 이 시간에도 줄을 서가면서 사전투표를 하는 지역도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이 공직선거법이 개정돼 가지고요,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사전투표가 도입이 됐는데 그 당시만 해도 사전투표가 저조했죠. 예, 근데 가면 갈수록 본투표 못지않게 사전투표도 많이 참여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야가 모두가요, 사전투표를 독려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에, 그리고요, 국민의힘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은 지역, 지역구에 출마한 전국의 이백오십사 명이 모두 다 오늘 사전투표를 하겠다고 밝힌 바도 있습니다. 또한 어, 한동훈 비대위원장은요, 작년과 노년층 유권자가 대폭 늘어나 사전투표가 여당에 불리하지만은 않게 될 것이다, 이런 판단하에 사전투표를 많이 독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민주당 역시요, 사 년 전 이십육 점 칠 퍼센트였던 총선 사전투표율을 삼십일 점 삼 퍼센트까지 끌어올린다는 목표로 독려에 나서고 있습니다.
유불리를 떠나서 무관하게 국민의 선거 참여를 독려해야 할 정치권으로서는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요, 어, 지금 어제부터지요. 시월 사, 아, 사월 사일부터 사월 십일까지는 총선 관련 여론조사 공표가 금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유권자들이 그 표심의 동향을 알 수가 없습니다. 깜깜이 기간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유권자들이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야 되겠는데요. 그런 후보자들의 그런 인품과 능력을 기준으로 판단해서 참정권을 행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야 간에 말이죠. 선거가 혼탁해지고 있어요. 네거티브 공세만 일삼는 후보들이 싫다 해가지고 특히 이공삼공 세대들이 투표에 참여하지 않겠다, 뭐 이런 이야기도 들리는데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요, 국민들의 그 선거 그 투표율이 높아야만이 어, 여야 후보들이 말이죠, 고개를 숙이고 고개를 숙이는 것, 고개를 숙이고 그런 행동들이 이어질 것입니다. 예? 그리고 사전투표가 높아져야만이 또 그런 투표 그런 영향력은 바로 유권자들의 힘은 바로 투표에서 나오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투표가 대의민주주의의 국가인 대한민국에서요, 바로 유권자의 힘은 결국 투표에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난 이천이십이 년 말이죠. 대선, 대통령 선거할 때 소쿠리 투표 사태가 나왔어요. 그래서 선거관리위원회가 좀 부실관리했다. 그래서 사전투표를 불신하는 것들이 많이 적지 않게 국민들에게 알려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번 선거관리위원회는 사전투표함 보관 상황을 씨씨티비로 공개도 하고요. 그리고 지난번에는 큐알코드로 했는데 이번에는 바코드로 인쇄했어요. 그리고 전자개표도 하고 수개표도 해가지고 이런 그 사전투표의 부정선거를 해소시키겠다고 지금 나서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한 유튜버가 말이죠. 전국의 사전투표소에다가 사십여 개의 불법 카메라를 설치했습니다. 그 자기는 불법 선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치했다 했는데, 자, 이 전국에 말이죠. 사전투표소가 삼천오백육십오 개소가 있는데 그 불법 카메라를 행정안전부가 서른두 곳을 찾아냈고요. 경찰이 세 곳을 찾아냈고, 그리고 불법 카메라를 찾아낸 곳이 바로 선거관리위원회는 한 곳밖에 찾지를 못했습니다. 지금 선거전이 상당히 가열되고 있는데요. 이런 신뢰성을 뒤흔드는 것은 바로 음모론입니다. 부정선거 음모론이 더욱더 기승을 부릴 것 같은데요. 이럴 때일수록 음, 선거관리위원회는 그런 빌미를 한치라도 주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선거관리위원회가 사전투표를 비롯한 투개표 점검 관리에도 만전을 기해서 이런 사전투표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선거관리위원회가 모범을 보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